좌충우돌 첫 항암 후 일주일을 보내고. 안녕하세요. 저도 항암을 앞두고 많은 경험담과 정보를 찾아보며 마음의 준비를 했었어요. 아마 지금도 누군가는 저와 같은 마음으로 정보를 찾겠죠. 그래서 저도 저의 경험을 공유해 보려 합니다. 저는 여성이며 55세, 키 158에 체중 58입니다. 삼중음성 유방암 1기이며 5월 절제 수술을 하고 7월 8일 첫 항암을 했습니다. 첫 번째, 열이 올랐어요. 항암 후 3일 또는 4일이 첫 고비라더니 저는 체온이 38.3도까지 올랐어요. 찬물 수건으로 열을 식혔고 다음날 다시 열이 나서 해열제 타이레놀을 먹고 열을 내렸어요. 나중에 담당 의사에게 말씀드렸더니 잘했다고 하셨어요. 다음에도 열이 나면 먼저 젖은 수건으로 식혀보고 그래도 안 되면 해열제를 먹고 그 다음에도 안 되면 그때 병원에 오라고 했어요. 두 번째, 근육통이 조금 있었어요. 근육통은 항암 당일 주사 마치고 발목에 모래주머니를 찬 듯 하체가 무겁게 느껴지더니 아픈 건 3일부터 골반과 다리가 욱신거리더라고요. 아픈 듯 느낌이 오면 병원에서 지급한 진통제를 바로 먹었어요. 도움이 되더라고요. 세 번째, 탈모는 아직이에요. 지금 8일째 아직 탈모는 없어요. 다만 어제부터 가끔 머리가 따끔거리거나 가려운 느낌이 있어요. 탈모 예외는 없다고 하니 희망은 갖지 않아요. 탈모가 시작되면 가족과 함께 탈모식을 해볼까 해요. 여기까지가 항암 후 일주일간의 저의 경험이에요. 열은 다소 당황스러웠지만 대처 가능했고 근육통도 약으로 잘 대처되었어요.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항암하는 동안 중요시하는 것과 느낀 점들을 공유해 볼게요. 첫 번째, 암 전문 요양병원에 입원했어요. 저는 암 환자 맞춤 식단을 제공하는 병원에 항암 당일 바로 입원하여 지내고 있어요. 항암 중에는 잘 먹는 것이 중요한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생각했어요. 음식에 대한 얘기는 다양한 의견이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스스로 기준을 정하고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또한 병원의 다양한 보조치료는 안정을 빨리 찾고 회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주변 환우들도 대부분은 견디다가 오는데 선택 잘했다고 칭찬했어요. 두 번째, 나에 대해 파악하기. 저는 변비 개선을 위해 항암 2주 전부터 몽땅 주스를 마셨어요. 당근, 양배추, 파프리카, 브로콜리, 토마토, 비트 등을 삶거나 찐 뒤 갈아 만든 주스예요. 변비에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하지만 항암하니까 변비 기미가 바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서 지급한 변비약도 이용하면서 잘 관리 중이에요. 그리고 저는 입이 잘 헐어서 부드러운 칫솔과 가글을 성실히 사용하고 있어요. 세 번째, 다른 사람 말에 너무 겁먹지 마세요. 사람마다 다 경험치가 다릅니다.
항암약도 다 다르고 부작용도 달라요. 그래서 수집한 정보를 통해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생각하면 좋아요. 혹시 저처럼 항암을 준비 중이시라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우연히 접한 글인데 이 글을 보고 저도 많은 힘을 얻었거든요. 나도 할 수 있다 용기 내시길 바라며 항암 잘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남들이 별로라고 했던 영화를 봤다. 남들이 맛없다고 한 음식점에 갔다. 영화는 재미있었고 음식은 맛있었다. 행복의 기준은 남들이 아니다. 내가 행복해야 진짜 행복한 거다.